자, 안녕하십니까. 유튜버 찌훈입니다. 자, 오늘은 어린이날 기념으로 무기가 신무기 두 개가 출시되었습니다. 이야, 오, 보조무기 아나콘다 트럼펫이랑 근접무기 탬버린이라는 아이템이 나왔거든요. 자, 한번 받아보도록 할게요. 자, 우편함에서 받고 탬버린이랑 탬버린, 발음이 안 돼. 탬버린 아나콘다. 자, C급 아나콘다랑 탬버린. 오, 괜찮은 것 같아요. 잠만, 탬버린이, 야, 이거 진짜 쓸만하겠다. 이게 클럽이 알카드를 받으면 136이거든요, 무게가. 근데 여기서 세트를 받으면 10% 더 추가되잖아요. 10% 더 추가되는데, 어우, 무기가 귀엽기도 하고 심지어 무게 이건 100입니다. 야, 인생 무기다, 인생 무기. 아, 좀비전 인생 무기입니다, 이거. 이 무기가 그냥 여기서만 받을 수 있는 게 아니고 고급 보급함, 뭐 일반 보급함, 그냥 보급함 전체에서 다 나온다고 합니다. 야, S급 만들어 볼만 할 것 같아요. 네, 이것도 아나콘다 트럼펫도 장난 아니에요, 스펙이. 오, 장난 아니야. 무게랑 크리티컬이랑 위력, 정확도 다 올라갔네요. 대신 안 좋은 점이 스킨 세트를 못 받는 건데, 괜찮아요. 아, 이거 20%구나. 20%면, 잠깐만, 13, 26. 그래도 이게 더 짱인 것 같네요. 네, 그래도 이 탬버린이 훨씬 나은 것 같아요. 여기서 이 무게에서, 알카드 이 무게에서 20%를 더 받으면 약 26인데, 아, 이게 훨씬 낫네요. 네, 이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, 탬버린이. 자, 그러면 탬버린을 들고 좀비전을 한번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기대가 됩니다. 왜냐면 제일 가벼운 무기잖아요. 그러니까 좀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좀비전 해보도록 할게요. 좀비전 가보자. 아, 무기는 이걸로 바꾸자. 아나콘다로 바꾸고, 아나콘다 과연 어떻게 쏠까요? 좀 궁금하기도 합니다. 자, 가보자, 가보자. 오, 기대돼. <laughs> 기대된다. <laughs> 자, 일단 트럼펫. 오, <laughs> 진짜 간지난다. 오, 멋지다. 오, 소리가 팡팡 소리. 오, 들리십니까? 팡팡 소리 들리는 거? 와하, 와, 진짜 빨라. 오, 장난 아닙니다, 여러분. 속도가 진짜 무슨 가속도 붙는 느낌이야. 야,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. <laughs> 따라와봐. 야, 진짜 빠르다. 탬버린 이거 치면 어떻게 될까요? 막 찰랑찰랑 소리 들릴 것 같은데. <laughs> 찰랑찰랑. 막 탬버린 소리가 조금씩 들리거든요. 잠시만요. 소리 다 키고 해볼게요. 탬버린 소리가 조금씩 들리는 것 같은데. 자, 일단 자동 말고 버튼으로 바꿔서 제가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소리가 좀, 오! 들으셨습니까?
아, 이 소리가 좀.
우와, 이거 총 가는 것도 진짜 빨랐어. 야. <laughs> 자, 탬버린. 진짜 신기하다. Clap, clap, clap. Clap이네. 자, 이거는 빰빠라밤 하면서 총이 갈아지는데 진짜 빨리 갈아진다. 와, 장난 아니네요. 오, 이거 S급 만들어 볼만 할 것 같아요. 희소성이 있어요. 네, 쓸만합니다. 자, 일로 와봐, 속도좀비. 오, 맞았다. 자, <laughs> 와, 이거 진짜 귀엽다. 무기 진짜 귀엽습니다, 이거. <laughs> 자, 자, 자. 이걸 어떻게 노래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걸로 나중에 한번 노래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, 짠, 짠. 땅땅땅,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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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 빰빠라밤 하고 이걸로 clap, clap, clap 해가지고 노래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속도가 근데 굉장히 빨라요. 이게 굉장히 빠릅니다. 아, 장난 아니네요. <laughs> 진짜 장난 아니에요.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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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총에 분명, 뭐야, 무기에 지금 분명 총알이 박힌 것 같았는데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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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이거 때리지 못하나? 왜 이러지? 여기 칼집이 안 나는데? 자, 어쨌든 이건 진짜 인생 무기인 것 같아요. 제일 빠릅니다, 이게. 이게 제일 빨라요. 지금 무기 중에서. 와, 장난 아니네요. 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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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착. 야, 골드가.
하하하 하하하. 자, 이렇게 좀비전 플레이를 해보았습니다. 와, 무기가 일단 탬버린. 야, 이 신무기랑 아나콘다 트럼펫, 이 두 무기는 정말 사기입니다. 그리고 제일 멋진 무기인 것 같아요. 네, 스솔 나온 무기 중에서 제일 멋진 것 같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 마음에 들어요. 이거 나중에 좀 꾸준히 모아가지고 S급으로 만들어 보고 싶네요. 자, 진짜 인생 무기를 찾은 것 같아요. 이건 좀비전에서는 진짜 인생 무기인 것 같습니다. <laughs> 자, 오랜만에 이렇게 스페셜 솔져 리뷰를 해보았는데요. 아, 정말 오랜만에 하는 것 같아서 좀 색다르고 말도 많이 꼬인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말 꼬인 거는 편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는 이쯤하고 리뷰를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안녕!